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경윤이.
나는 아림이에요.
아, 근데 오늘은 이 테이블 위에 물건이 엄청 많이 있네요. 이게 다 뭐죠? 뭘까, 아림아? 어? 물에 뜨는 물건과 가라앉는 물건을 찾아보세요. 아, 여기 있는 물건들 중에 찾으라는 말인가 봐, 아림아.
그럼 물에 한번 넣어볼까?
그래, 한번 넣어보자. 과자 봉지 넣고, 골프공 넣고, 바두가, 어? 어? 그러니까 과자 봉지랑 페트병을 물 위에 뜨고 나머지는 가라앉네?
언니, 나 궁금한 게 생겼어.
어.
사람들도 물에 뜰 수 있을까?
아니지. 아니, 아림아, 우리가 여기 있는 물건들보다 무거운데 어떻게 뜨니?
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그런가? 아니, 그러면은 수영장에 한번 직접 가보자.
좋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 친구들.
선생님, 사람도 물에 뜰 수 있나요?
그럼요. 사람도 물속에서 뜰 수 있어요. 그럼 우리 같이 배워볼까요?
네.
먼저 팔을 앞으로 쭉 뻗어 수영장 벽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 호흡을 크게 마신 후 잠수를 합니다. 이때 다리는 뒤로 쭉 뻗어줍니다. 먼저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팔과 다리에 힘을 뺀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고 잠수를 합니다. 그 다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며 다리를 팔로 감싸줍니다.
먼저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팔과 다리에 힘을 뺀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고 잠수를 합니다. 팔과 다리는 수영장 바닥을 향해 아래로 내려줍니다.
아림아, 오늘 궁금증 좀 해결된 것 같아?
응, 사람도 물에 뜰 수 있다는 걸 배웠어.
맞아. 나는 진짜 신기했어. 사람이 새우등뜨기랑 해파리뜨기를 하면은 물 위에 뜰 수 있다니 정말 많은 걸 배운 하루였어.
구명조끼 없이 뜰 수 있어서 신기했어.
나는 이 새우등뜨기랑 해파리뜨기 있잖아. 이거 조금 더 연습하고 갈 거야. 우리 친구들도 이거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모두가 안전하게 수영하는 그날까지.
생존 수영은 계속됩니다. 안녕!